멘사 회원이죠? 계십죠?
우린 여전히 작죠?
아니죠? 굵고 단단하죠?
인생은 길이다.
이쑤시개, 니꺼 이쑤시개.
준비하고 최고 타점에 올랐을 때 히나타 쇼요가 올랐을 때 딱 바로 카게야마 토비오 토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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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개새.
오늘 합방 안전하게 끝나게 해주세요, 신님. 급할 때만 찾아서 죄송합니다, 진짜. 부탁 좀 할게요.
준비됐는가?
네, 준비됐습니다.
가자.
능지 처참 듀오.
어허, 능지 1인자 2인자.
능지 처참.
아, 우리 IQ 합치면 세 자릿수 나온다니까.
아, <laughs> 이 새끼 게임하는 새 목소리 나네.
어디 간대. 아, 뭐야, 잠깐, 오프라인에서 꺼. 오디오.
아니, 이 새끼 생긴 게 좀 이상한데?
얘네 둘이 다 듀오일걸? 누가 누구일려나?
한 명은 작고 한 명은 크네. 내가 큰 거야겠지?
내가 큰 애겠지?
내가 큰 애겠지? 현실 반영 되겠지? 아, 딱 봐도 오른쪽이 나네.
작던데 여기서 큰 사람이 현실에서 큰 거다.
아, <laughs> 난, 아, 짱노야.
어, 뭐야?
우리 흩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내가 갈게.
밟고 있어. 그럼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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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맞아?
와, 와, 와. 맞아, 맞아.
이름 포탈. 파랑으로 들어가면 보라로 나오고, 보라로 들어가면 파랑으로 나오게 된다.
밟아.
지랄하지 마. 여기 밟아봐, 밟아봐. 나 나가게. 거기 가서 여기로 나와봐. 내가 밟아줄 테니까 여기 나와봐.
나오라. 나왔어.
나왔지?
Receipts and
벽 설치해봐. 그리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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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열어봐.
이해했지, 이해했지.
열어봐. 열어봐. 와.
오케이, 됐어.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아니, 내가 아직 안 갔어. 내가 아직 안 갔어. <laughs> 내가 갇혔어.
학생, 학생 뭐 하냐고.
내가 갇혔어. 아, 내가 갇혔다고. 내가 갇혔다고. 열어봐. <laughs> 아니, 밟아봐, 밟아봐.
알았어, 알았어, 나와.
아, 내가 희생정신이 너무 많아가지고 남봉님 나가는 것만 생각했지.
가자.
excellent is always the result of collaboration.
아, 그래도 우리 나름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Keep in mind that
아, 개빠르네. IQ 멘사 회원이죠? 계십죠?
우린 여전히 작죠?
아니죠? 굵고 단단하죠?
인생은 길이다.
이쑤시개, 니꺼 이쑤시개.
뭐? 미친놈아?
니 그 새끼손가락 너무 얇음.
당황스러울 뻔했네.
challenges, and the other ready to ponderously waddle into action should the test suddenly become an eating contest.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알았어, 알았어. 여기 큐브까지 인도해줘봐.
Orange and
이거 어떻게 하냐면 올려 올려. 예, 됐어 됐어, 해. 이거 이렇게 가면 돼. 자, 그래서 점프할 필요 없이 여기서 내려갈 때 왼쪽으로 피지컬, 왼쪽으로
지랄하지 마! 아, 지랄! 니가 해. 아, 니가 해. 아, 니가 해. 아, 능지는 인정하는데, 피지컬은 내가 할게. 아니, 아, 이건 좀 아니야. 아니, 그냥 점프하면 되는 건데, 아. 준비하고 최고 타점에 올랐을 때, 히나타 쇼요가 올랐을 때 딱 바로 가게 하면 토비오 토스 넘겨.
간다, 간다. 하나. 높이 올릴 수 있네. 이 새끼 높이 안 올린 거였네, 왈라비 새끼. 뭐 피지컬 이지랄하고 있어.
아, 피지컬. 아, stop, stop, stop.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깰 건데. 학생! 학생! 빔 내려.
I should have specified.
아, 쉽다. 야, 이거 숨 쉬는 거보다 쉬운데?
Teamwork is a concept in
너무 쉬운데?
그러니까.
which two or more
이거 너무 빨리 끼면 어떡하지?
너무 쉬워. 아, 너무 쉬워. 뭐 한 시간 안에 깨겠네.
electric
오케이, 가자. 아, 우리 좀 약간 느낌 있었어, 방금. 협력하는 모습.
근데 그 다음 스테이지 가면 2초 동안 말 없는 거 국룰임?
수영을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일단 수영은 아님. 일어나봐.
사라져, 이러면.
아.
장막 때문에. 장막이 있으면 사라지는 거라서.
근데 장막을 밟은 사람이 사라지니까 이거 맞는 거 같구나. 한번 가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하다 이렇게 설치하면 되잖아. 계속 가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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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들어가.
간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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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이거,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laughs> 아, 스위치.
오케이.
아, 맞네. 협동이잖아. 생각해보니까 협동은 안 할라 했네.
스위치 다시 눌러야 돼. 아, 다시 눌러야 돼.
가.
시간초 때문에.
아, 내가 눌러줄게. 아, 가고 있으면 눌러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 개새끼야, 미쳐봐.
<laughs> 아저씨들 할게. 아, 웃긴 거, 웃긴 거. 예능이니까.
아, 그치? 아, 방송?
예능이니까.
오케이.
간다.
방송 잘하네.
열었어. 가자.
아, 오. 위험할 뻔했어요. 아니, 이거 밟아.
나 밟은다.
그럼 내가 이걸 해가지고, 이걸 바로 토스 해가지고, 가져와서, 장막이 있으면 공이 못 넘어가.
아, 나이스. 리제로 나이스. 그래?
장막을 없애야 돼, 먼저.
이 공을 이렇게 날리면 안 돼?
기다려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되는데?
어?
<laughs> 너무, 너무 쉬운데?
학생 대단해. 이제부터 좀 이제 본격적인 난이도에 들어온 것 같은데, 버틸 수 있을라나?
자기소개인가?
was created perfect. Even I was created with an imperfection. I was given to no sympathy with human suffering.
진짜 새로운 방 오자마자 둘 다 입 꾹 닫고 있는 거 개웃기네.
여기다가 보라색 하나 깔아봐. 가자. 들어와봐.
아, 이렇게? <laughs> 간다.
어?
자, 파박이다, 파박.
어.
왔다! 아, 뭐야, 아니야?
하지 마.
<laughs> 아, 나 될 거 같아, 나 될 거 같아, 나 될 거 같아, 될 거 같아.
왔다, 이지랄.
<laughs> 될 거 같아. 간다.
해봐.
Physical, physical, physical.
오케이, 보는 중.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간다. 타닥. 어?
응.
됐죠? 됐죠?
나 넘어왔어. 그래서. 근데, 우리 이거 장망인 거 몰랐던 거 아닐까? 피지컬로 할 필요가 있었을까? 아!
<laughs> 진짜, 아니 어떻게든 아는 척 하려고 게임 다음 스테이지 가면 아 하는 거 이렇게 역겹지?
Excellent.
<laughs>
<laughs> 아! 아, 잘 봐. 이거. 공중에서,
Good job.
뭐지?
Good job이라는데? 아 근데 이거 머리만 좋아야 되는 게 아니라 피지컬까지 겸비돼야 되네.
그니까.
아 근데 둘 다 된다 내가.
아니, 우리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여기다 방어막 설치해봐. 아샹. 이거 피지컬로 가야 되는 거 같은데? 점프되잖아.
아니야.
아 그래?
이 게임 피지컬이 필요한 게임이 아니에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올라가봐. 올라가. 나 믿고 올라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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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자 이제 여기다 와봐 와봐 와봐.
잠깐만.
<laughs> 아 와, 우선 와봐.
자, 그리고 저기다 연결해. 저기. 아니, 저기다.
우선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저기 연결해.
간다 간다.
학생.
연결했어 연결했어. 간다. 씨야 이거 나 갖고 왔어.
아, 이 새끼 너 버려. 아, 버려. 아, 버려. 아, 버리라고, 야, 이 미친놈아. 버려. 버려. 그렇지.
<laughs> 아 꿀잼이네. 그냥 가면 되는데? 끝인데? Nope. 와봐 와봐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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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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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난 살았어.
Time for
나머지는 알아서 오도록.
You would have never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어그로 핑퐁. 나이스. 피지컬.
<laughs>
<laughs>
줘봐 줘봐 줘봐. 내가 받을게. 반대에서.
됐다. 아, 아씨. 됐어, 됐어. 아, 하는 거 왔어.
아 농구 안 해봤네.
봤을 땐 난 축구선수. 아씨. 아, alley-oop. 덩크슛. 아씨. Alley-oop. 아, 이거 안 돼.
와 진짜 못 넣었네.
전굽지 마.
아니 어떻게 저렇게 못 넣을 수가 있지?
해봐, 새끼야. 나와. 해봐. 아씨. 아씨. 아, 나도 아까 혹시 랩니 계속?
넘겼다.
됐다. 됐다.
클라스. 수준 차이. 수준 차이 보이죠? 개 잘하죠? 개 못하죠?
어허, 학생. 내려. 학생?
<laughs> 자, 아 보자.
아니, 근데 여기가 넘어갈 수가 없어요. 아,
아니 보자. <laughs> Physical physical physical.
피지컬, 피지컬? 아, 잠깐만.
그거 맞아 맞아 맞. 야 된다. 야.
아, 한 번 더 올려야 돼. 한 번 더 올려야 돼. 저쪽에 한 번 더 올려야 돼. 어? 어?
올라갔다. 나 올라갔다. 야, 히탄토야. 나 올라갔다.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 좀 이쪽 가자, 이쪽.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왼쪽, 왼쪽, <laughs> 왼쪽. 하나, 둘,
오케이, 잠깐만. 좀만 위로 갔다가. 오케이, 한 번 더 왼쪽.
좀만, 좀만 이리 왔다. 왼쪽.
오케이, 왼쪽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왼쪽.
좌우, 좌좌우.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왼쪽.
좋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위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먼저 가봐.
우리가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알아, 알아.
저기서 머물고 있을 때 여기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아는데, 이렇게 가고 싶었어.
오케이.
간다. 반대로.
오케이. 오케이. 준비 완료.
자, 한 번만, 여기로 가면 되잖아. 어머, <laughs> 어머, 자, 한 번만 해보자.
하라고! 지랄하지 마.
<laughs> 해보자.
지랄하지 마. 지 마! 오케이, 가자.
아, 까비.
아, 편하. 눌러, 밟고 있어봐.
아, 저기 점프대가 있었구나.
다시 바꿔줘. 오케이, 됐어. 어허, 학생! 학생! 학생, 우리 함께해요. 학생! 학생! 풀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지랄하지 마. 나 내려올래.
<laughs> 이거 내려면 어떻게 갖고 올 건데. <laughs>
아, 내가 다시 가면 돼요. 학생, 걱정 마요.
어디 가는데? <laughs> 뒤에 안 보이냐고. <laughs> 뒤에.
<laughs> 학생, 다시 올려요. 예, 여기 있었냐?
일단 이동.
아야, 너 이동하면 너 여기 터지잖아! 나. <laughs> 좋아, 좋아. 피지컬 좋아. 피지컬 좋아. 좀만 견뎌, 좀만 견뎌. 거기 아래, 그거 있다. 틀에 있다, 틀에.
아!
학생!
저 개자식 어떻게 죽이지? 피지컬 해봐?
아니야, 아니야. 피지컬 하지 마, 피지컬 하지 마. 머리 써. 위에 뭐 있잖아. 위에. 이거 바람으로 쟤를 빨아들여봐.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아.
된 건가? 됐다. 로봇 부셔, 로봇 부셔.
부셔, 부셔.
아니야, 됐어, 됐어. 바보 만들었어, 바보 만들었어. 간다?
돌아옵시다. 어? 학생? 야, 그거 왜 챙겨? 아, 좀 줘!
잠깐만. 이걸 여기서 보라색을 딴 데다 해야 되는데, 여긴가?
그렇지.
샵. 아, 이거, 쉴드, 쉴드, 쉴드.
내가 이제 깨달았어. 가자, 다시 가자. 아, 이게 호흡이 중요하네. 우린 잠깐 꿈을 꾼 거야.
아, 쉴드 미야.
잠깐만. 이번 방어가 없다, 방어가 없다, 방어가 없다.
막아봐. 오케이.
막았어.
이제 내가 아, 아픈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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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데?
학생, 학생. 됐어, 됐어, 막았어.
내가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어쩔 수 없어. 점프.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찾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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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했어? 그렇지.
맞네, 맞네. 레이, 이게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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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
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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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어우.
<laughs>
어우.
레전드. 이걸 사네.
개빡세네, 진짜, 이씨. 끝난 듯, 끝난 듯?
아, 끝났다.
CD.
아, 드디어 끝났다. CD, CD, CD.
거기, 너, 오케이. 토스 감사하다. 아, 허허, 학생, 어디 갔어? <laughs>
You did it.
아, 클리어.
You powered on the system.
아, 너무 쉽게 깼다.
I'm fully connected.
야, 1 더하기 1은 2네.
I can see every
2 더하기 2는 4고.
아, 진짜 쉬웠다.
아, 이 게임을 해보면서 내 능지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
Thanks to you, I know where to find them.
그걸 알게 되는 순간이었네요.
I removed their security and powered up their imprisonment.
아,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아, 너무 쉽게 깼네.
인정.
They'll probably throw you a party.
CC에서 죽고 싶어. 다시 나네, 이런 게임.
아, 너무 쉬우니까 다신 하기가 싫다.
그니까.
만나서 즐거웠고 다신 보지 말자.
어우.